안녕하세요. 중동의 여신 이지영입니다. 자, 어떻게 우리가 중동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을까? 중동 아랍 사람들, 또 왜 우리가 중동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는 중동에서 31년째 살았습니다. 세월이 세 번 바뀌는, 강산이 세 번 바뀌는 세월이죠. 자, 현재는 요르단에서 체류하고 있고요. 요르단에서 26년째 체류하고 있습니다. 그 전에는 쿠웨이트에서 5년째 살았습니다. 그래서 31년째 중동에서 살고 있고요. 지금은 잠깐 한국 방문 중입니다. 자, 우리가 어떻게 중동에 대해서 알 수 있을까? 자, 제가 쓴 이 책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, 이거 다 제가 출판한 책들입니다. 이 책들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중동 아랍 사람들에 대해서 아는 것은 짱입니다. 완벽하게 정확히 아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왜 아랍 중동에 대해서 알아야 될까요? 자, 우리가 세계사를 뒤돌아보면은요, 한 가지 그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. 자, 지금 현재도 강국이 있죠. 근데 그 전에 수천 년까지 이렇게 뒤돌아가 보면, 세계사를 뒤돌이켜 보면은 각 시기별로 강국이 있습니다. 각 시기별로. 근데 그 강국, 각 시기별로 강국이나 최고로 강한 민족은 공통적으로 이 중동을 차지하거나 중동을 지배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은 현재 강대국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? 예, 맞습니다. 자, 강대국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그러면 강대국은 중동을 차지한다고 했는데, 지배한다고 했는데, 자, 우리는 어떻게 지금 중동을 지배하고 있을까요? 자, 지금은 옛날처럼 총칼 들고 가서 이 중동을 차지하거나 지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. 자, 지금은 문화 혹은 종교로 지배를 할 수 있는데요. 지금 현재 이 중동 지역은요, 우리 한류, 이제 영어로 코리안 웨이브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 한류가 지금 판을 치고 있습니다. 제가 살고 있는 요르단도요, 한류가 하늘을 치솟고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, 특히 젊은 층은 이 한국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. 그래서 한국어를 공부하려고 하는 그 열풍이 불고 있고요. 우리 한국 드라마도 방영을 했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사극, 그 대장금 혹은 상도, 자, 이런 거에 방영도 했었는데요. 아주 시청률이 엄청나게 높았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아이돌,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. 저도 그 이름을 다 외울 수는 없는데 아주 젊은 사람들이 그걸 다 외우고 있어요. 특히 요즘은 뭐 BTS, 또 예전에 그 싸이의 강남스타일 너무나 다 잘 알고 있고요. 이 아이돌 이름을 꽉 쫙 깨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이 중동을 알아야만 합니다. 알아야 될 때가 됐어요. 자, 그래서 이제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책들을 보시면은 이 중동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제가 쓴 책들인데요. 제가 이제 지금까지 5권의 책을 출간을 했는데 연도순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처음 쿠웨이트에 갔을 때, 그 다음에 이제 요르단에 이사 와서 살았는데, 저희가 이제 중동에 나가게 된 이유는 남편께서 거기 대사관에서 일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나가게 됐는데, 처음 쿠웨이트에 갔을 때, 요르단에 살 때 정말 너무나 그 생소한 아랍 사람들의 복장이나 또 이 사람들의 사고 방식, 또 아랍어 너무나 생소하고 신기한데, 자, 그런 것들을 다 담아서 쓴 책이 첫 번째 쓴 책이요. 2004년에 출판했는데요. 아줌마가 본 아랍 세상입니다. 자, 2004년에 한국의 진흥출판사에서 출판을 한 책이에요. 자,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은 이 아랍의 그런 문화, 관습, 이 사람들은 어떻게 결혼하는지, 다 인샬라는 무슨 뜻인지 이런 내용들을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쓴 책은요, 이제 요르단에 와서 이제 여행업을 하기 시작했고 실제로 가이드를 하기 시작했는데요. 성경의 땅 요르단, 시리아, 레바논입니다. 자, 이 책은 중동의 요르단의 역사뿐만 아니라 성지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게 쓴 책이에요. 그리고 실제로 여행사를 하면서 실제로 가이드도 하면서 요르단과 시리아, 레바논에 있는 성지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쓴 책입니다. 가장 최고의 책입니다. 자, 실제로 과거에 요르단과 시리아, 레바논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가이드를 했어요. 여기뿐만 아니라 저는 이 중동 지역 전체 북아프리카까지 이렇게 다니면서 이제 가이드를 하고 있습니다. 그게 가능한 이유는 이제 아랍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이 책은 2006년에 초판이 2006년에 그 쿰란 출판사에서 출판이 됐고요. 남편분과 함께 공저를 한 겁니다. 남편 박혁준님과 함께 공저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이 책을 읽으시면 성지순례 가시기 전에 이 책은 꼭 한 번씩 읽는 게 필요하십니다.
2006년에 쿰란 출판사에서 출판했고요. 이제 초판이고 이게 워낙 이게 잘 팔려가지고요. 두 번째는 2010년도에 또 한번 인쇄를 했습니다. 이제 다 팔려서 세 번째로 이제 찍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코로나 때문에 잠깐 지금 주춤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2011년에 이 두 책을 출판을 하게 됐는데요. 자, 2011년에 쿰란 출판사에서 출판을 하게 됐습니다. 이 책은 이제 여행사 하면서 중동 여행의 달인이라는 제목으로 중동 여행을 오시고자 할 때 필요한 내용들입니다. 어떻게 비자를 받을 수 있는지, 비자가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, 여행지들은 어떤 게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정확히 썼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같은 해 2011년 쿰란 출판사인데요. 사막의 독수리처럼 이렇게 아랍 중동에 살면서 제가 적은 그 수필집입니다. 그래서 그 정말 척박한 사막이지만 참 어떻게 이 독수리처럼 잘 극복하고 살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아주 재미있게 썼습니다. 그 다음에 역시 요르단 하면 세계 7대 불가사의인 페트라가 있는데요. 자, 이 페트라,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처음으로 쓴 책입니다. 이 페트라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에 많은 책들이 출판이 됐어요. 영어나 뭐 기타 다른 언어들로. 자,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한글로 쓴 책으로서는 처음입니다. 자, 페트라는 세계 7대 불가사의면서 또 성경에도 이렇게 얽힌 이야기가 기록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책 한 권이면 이 페트라는 완전히 완전 정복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5권을 제가 썼고요. 이제 남편분께서 쓴 책, 이 책은 아랍의소리 2011년에 출판을 했는데요. 2016년에 출판했는데, 중동에서 쓰는 편지, 중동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 있는 책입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책들을 읽으시면 중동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. 자, 앞으로도 이 중동에 대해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자, 코로나가 지금도 이렇게 남아있고, 이제 백신을 지금 많이 맞고 있고요. 그런데 지금 변이 바이러스도 생기고 또 델타 바이러스가 생기고 그래서 끝까지 저희가 코로나 조심해서 이게 이제 언젠가는 끝날 것 같아요. 그때 또 여행을 가실 수 있도록 건강관리 잘 하시고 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